황태를 넣고 순두부찌개를 한번 끓여보려고 해요. 그래서 황태채를 25g 지금 잠깐 물에 불려두었고요. 그리고 이제 채소들은 애호박 한 5cm 정도 잘라서 이렇게 먹기 좋게 썰어 놓고, 팽이버섯 반 봉지, 작은 봉지 있죠? 그 봉지 반 봉지 이제 이렇게 반 잘라서 썰어 두었어요. 그리고 새송이버섯은 이렇게 길게 반 잘라서 반 개만 이렇게 편으로 썰어 준비했고요. 그리고 표고버섯도 이렇게 채 썰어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양파 4분의 1개 먹기 좋게 썰어 놨고요. 이 정도 사이즈. 청양고추 한 개도 송송 썰어 두었어요. 그리고 순두부는 그 400g 한 봉짜리 이렇게 잘라서 놔뒀습니다. 그럼 이게 물이 빠지거든요. 이 물은 버리고 나중에 쓰시면 돼요. 그리고 대파도 반 컵 정도 송송 썰어서 준비했습니다. 두부의 고인물은 따라서 버려주고 칼로 이렇게 조금 썰어줘요. 어차피 나중에 숟가락으로 좀 으깨긴 하겠지만 이렇게 썰어주고, 여기 국간장 한 큰술을 이렇게 견져서 놔두세요. 그리고 참기름도 한 반 큰술에서 3분의 1큰술 정도 이렇게 해서 두부를 좀 맛을 미리 좀 들여둡니다. 이제 이 황태가 이렇게 너무 기니까 가위로 이렇게 한 2, 3cm 정도 길이로 이렇게 잘라주시면서, 이렇게 보다 보면 이렇게 뼈가 있어요. 이런 거 나중에 먹을 때 좀 좋지 않으니까 만져보면 뼈 있는 부분은 뜯어서 손질을 해주세요. 황태채는 이렇게 요만한 사이즈로 썰어서 지금 물에 잠깐 불려둔 상태예요. 그냥 마른 상태로 하면 너무 타버릴 수 있거든요. 이제 냄비에다가 식용유 반 큰술을 두르고요. 참기름도 반 큰술 둘러줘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아까 송송 썰어둔 대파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불을 켜고 좀 볶아주세요. 이렇게 볶아주는데 너무 센 불에 하면 타게 되니까 일단 열이 오르면 조금 중불로, 그러니까 한 두 단 정도 조금 낮춰주고 볶아줘요. 파가 조금 노릇노릇하기보다는 조금 파가 나른해진다고 해야 될까요? 부드럽게 될 정도로 볶아줍니다. 파가 어느 정도 부드럽게 이렇게 아까보다 훨씬 부드러워진 것 같은 느낌 보이시죠? 이때 양파 썰어둔 걸 넣어줍니다.
양파 썰어둔 걸 넣어서 다시 볶으면서 고운 고춧가루를 한 큰술 넣어서 같이 볶습니다. 고추기름이 생길 수 있도록 볶아주는 건데 불은 조금 더 낮춰서 중약불 정도로. 잘못하면 고춧가루가 타면 쓴맛이 나거든요. 그러면 먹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지 않게, 타지 않게, 기름을 일부러 흥건하게 되게 만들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볶으면 날 고춧가루의 냄새가 없어지고 이렇게 맛있는 이렇게 빨간 기름으로 나중에 뜨게 되니까. 여기다 이제 아까 불려둔 황태채를 넣어줍니다. 고추기름이 어느 정도 나오면 여기다가 황태채를 넣어서 또 같이 좀 볶아줘요. 이제 불을 조금 이제 중불로 좀 올려도 될 것 같아요. 황태에 수분이 조금 있으니까. 이제 황태가 이렇게 불긋불긋하게 잘 고춧가루가 입혀지면 여기에 멸치 육수나 물을 부어주는데 저는 물만 넣어도 충분하더라고요. 물을 한 컵, 그리고 한 컵 반, 그러니까 300ml 정도를 부었어요. 국물이 너무 많으면 찌개가 아니라 국처럼 돼버리거든요. 나중에 두부나 채소에서도 물이 나오니까 일단은 이 정도만 넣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불을 다시 센 불로 바꾼 후에 한 소끔 끓여줍니다. 이제 한 소끔 끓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1차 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태도 들어갔고 하니까 간은 저는 액젓, 저는 잡어 액젓인데 멸치 액젓 같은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한 큰술 넣어주세요. 간은 각자 입에 맞게 이제 딱 제가 넣으라는 만큼만 넣지 마시고 조금 덜 넣거나 더 넣거나 하는 거는 각자 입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액젓을 반 큰술 더 넣을게요. 제가 사용하는 액젓이 좀 시판, 그러니까 다른 액젓보다 조금 싱거운 편이에요. 그러니까 간은 입에 맞게 조절하셔야 돼요. 그리고 다진 마늘을 한 큰술 넣어줄게요. 좀 마늘이 많이 들어가야 맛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아까 국간장과 참기름을 넣어서 재워놨던 그 순두부를 넣었는데 국물은 넣지 않고 순두부만 넣어줄 거예요. 이제 일부 따라 들어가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차피 간은 조절하시면 되니까요. 코 좀 먹기 좋게 이렇게 조금 잘라서 간이 쉽게 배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 이제 아까 준비했던 호박, 버섯들, 팽이버섯만 빼고, 팽이버섯과 고추를 빼고 새송이버섯과 표고버섯 그리고 호박을 넣어줍니다. 같이 끓여주는 거죠. 맛이 어우러지게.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건 찌개라서 국처럼 국물이 막 흥건하진 않아요. 채소에서 또 국물이 나오니까. 그래서 한 소끔 더 끓여줍니다. 자, 이제 호박이 먹기 좋게 익은 정도면 다 된 거거든요. 여기다가 후춧가루를 조금 취향에 맞게 뿌려주는데 저는 후춧가루 좀 좋아해서 넉넉히 뿌렸고요. 한번 섞어주고, 이때 간을 한번 보세요. 그래서 싱겁다면 소금을 조금 넣어서 간을 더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간이 그냥 딱 맞거든요. 저희 입맛에는. 그리고 여기다 이제 마지막으로 팽이버섯하고 고추를 넣어서 섞어줍니다. 고추가 또 칼칼한 맛을 또 내주겠죠. 고추와 팽이버섯은 금방 익으니까 바로 불 끄시면 돼요. 맛있는 황태 순두부가 완성되었습니다. 국이 아니라 찌개로 먹는 조금 진한 맛의 황태 순두부인데요. 보통은 순두부를 고기를 넣어서 끓이거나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황태를 넣어서 먹으면 굉장히 시원하면서도 깊은 맛이 있는 정말 맛있는 순두부찌개가 됩니다. 부드러운 순두부와 각종 채소와 또 이렇게 쫄깃쫄깃하고 시원한 맛에 황태가 어우러진 정말 맛있는 황태 순두부예요. 취향에 맞게 계란, 왜 순두부찌개에는 계란 많이 올려 드시잖아요. 그건 취향에 맞게 좋아하시면 마지막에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황태 순두부는 조금 깔끔한 맛에 먹고 싶어서 계란은 넣지 않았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